얘들아.
아, 일단 오늘
야, 너무 편한데, 어떡하지?
뭐 어떡해.
급하게.
야, 하나.
아, 고맙다.
야야야, 세 개 다 딴 걸로 샀어.
야, 고맙다.
야, 우리 출발하면 되는 거지? 안전벨트 다 했지?
이거 우리 담임 선생님 중에 좋아했던 분이야.
아, 너 부른 거야?
이거 우리 5학년 때래.
보이는지 모르겠어.
이게 되고 있을까, 과연? 그나마.
아니,
여기 뒤에다 넘기자.
나도 아, 나 그거 브이로그 해줄까?
쓰고 있으렴. 너네 그 뮤직비디오 찍은 거?
내가 비하인드 영상. T라서?
아니, 난 자신 있어.
원래 김조명이야.
학범이가?
상처받지 않을 자신.
너네는 빙빙 돌려서 말하는 애인데 바로 막 톡 날려.
조명이 갑자기 뭐야, 음향으로 바뀐 거야?
왜 그랬지? 필름이 없어.
막 편집으로 뭐
이거 할머니
뭐 한 건데?
약하겠잖아.
음향이 재밌어?
아, 힘들어요.
힘들지? 귀가 아프지, 애 때문에, 그지?
맞아요.
못된 거.
자는 거야.
자는 좋나요?
일부러 자는 못하는 거지?
아니, 나를 겨냥하는.
야! 야! 야, 나 진짜 너무했어. 와, 진짜 너무했어. 다 찍혔음, 다 찍혔음. 출발.
아니야, 이만, 아, 이만. 여기
어디로 가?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대천이고요. 8시 45분. 저희는 6시 반.
혹시 시계세요? 저기요, 괜찮으세요?
네, 저는 괜찮습니다. 촬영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야, 이시려. 충치 있는 것 같아.
야, 가면 안 추울 거야. 가면 안 추울 거야. 야, 가면 안 추울 거야. 가보자, 가보자.
오늘 막차리래잖아. 근데 일요일이 막차리.
아, 정수민인데 개춥다. 개추면 개추.
와. 뭐라는 거죠? 뭐라는 거죠?
오늘은 today는 우리의 마지막 파이널 촬영이 될 거예요.
파이널일까 과연?
야! 말 조심해.
미안해.
너 그 다물지 못할 거.
다 대천에서 봐요. 한 번 해.
대천인데?
아니, 촬영 아니. 그 바다에서 봐요. 한 번 해줘.
바다에서 봐요.
잠깐만요! 아, 너무 추워. 와, 진짜 대단한 애들. 아, 저 미쳤나봐. 투게더?
아, 해피투게더 내가 유일하게 한 번 듣는 인데. 나 안녕하세요도 따라해줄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영자 따라해줘.
<laughs> 이영자를 따라해달라고? 안녕하세요에 나오는 이영자? 와. 미안하다.
와! 와!
안녕하세요. 오, 캠프에서 3캠프까지 이동한 뒤에 저희 대원들과 함께 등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아, 어떡해요?
김학범 대원 인사 한번 해야겠나.
아!
하나씩 아니 케이스 떨지 마세요. 아, 진짜 이거 좀 생생하게 진짜 개추워요.
얘들아! 빨리 하는 수밖에 없어, 빨리 하자.
아, 테이 안 떴다. 테이.
야,
테이 어디 있어? 테이 아직도 있는 거 아니야?
테이 여기 있어.
왜 저러는 거예요?
<laughs> 아, 왜 안 받아줘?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나의 진짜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 Oh my love.
하나야?
봤을 때 중학교 2학년 때 기술과정 시간에 계절에 맞는 옷차림을 공부하지 않은 게 사실이지 않나. <laughs> 자, 우문파 잭.
촬영 대기 중이신가요? 나 또 씹혔어.
촬영 중. 너 나 의심해?
울지마 나연. 뭐 하는 거지 얘네? 안녕하세요. 들려요?
일단 안 들려요. 네. 이거 좀 켜줘.
바지 봐라.
왜 그래?
오키준이야 아니면?
아야, 얘 와서.
아니야, 오키라는 이름이 붙여진 다음부터는 얘가 주인이 아니지.
아, 그런 거야? <laughs> 너
인형 뺏겼는데.
민재님, 배우님 괜찮아 보이시나요?
배우님은 살 수 없어.
살 수 없어.
아래로 들어가는 게 어때?
아니야. 야 진짜 무슨 야 파마마 우나? 그니까. 어머. 같이 갈까? 우리 같이 찍으러 갈래? 너도 영화 나올래? 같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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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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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약간 이런 거 다 됐고.
아 뭐야? 이거 뭐야?
내가 원했던 꿈이 드디어 찾아왔어. 상상만 하던 밤이 내게로 다가왔어. Yeah, it was about time. 너무 오래 기다려왔어. Yeah, it was about time. 더는 멈추지 않을래. 흐린 안개를 지나.
이거 다 나오고서 찍으신다고요?
아 그러네. 어제 안 보이더라. <laughs> 어제 안 보이더라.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히말라야 1500m 등반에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각풍과 악조건들 속에서 등반을 이어가고 있는데 회원들과 함께하는 오늘 안으로 1캠프 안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따라오시죠. 어서. 4시 26.
친구인가요? 네.
첫 출연인가봐요.
네. 근데 너무 <laughs> 고난하고.
저 진짜 이런 바다 처음이에요, 진짜.
여기가 난고할
어, 누구야?
처음이고.
왜 또 뛰어? 왜 이래? 와.
얘들아, 우리 좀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진짜 안 와도 돼.
우리가 촬영이 끝나는 시간에 도착할 것 같아. 근데 마지막을 함께하기 위해서 해보자.
아.
지금 해야 돼.
야, 근데 나연이 머리 어떡하냐?
머리는 포기해야 돼.
야, 근데 얼굴 클로즈업인데, 아이씨, 모르겠다, 나도. 나도 답이 없네. 야, 그. 야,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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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보자.
서희야, 할 수 있어! 서희야!
아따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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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라.
간발의 오한한 사마!
야, 잠깐, 나 진짜 서희 떨어져. 너 진짜. 저분? <laughs> 저 마음이라고?
마지막 공격이야. 클라이막스야. 마지막이야. 하나.
서희야 화이팅!
해내서 다음에 제발 해주세요.
나연이가 누구야? 나연이가 누구야?
다시 말해봐. 뭐라고?
방금 나연이한테 오라 한 거야?
우리 해내기에 여기 온 거야.
방금 나연이한테 오라 한 거야? 우린 해냈는데? 나연이한테 오라 해낼 수 있어. 우리 서희한테 뭐라 하지 마.
우린 해내야 해.
서희.
조금만. 조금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 제 3을 잘 때 항상 안 가는
<laughs> 체중 아니야.
진짜 저희 이렇게 와서 여기 끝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일을 시작하셨을 때 앞만 보고 달리다 보면 언젠가는 끝에 서 있을 거예요. 그 길이 지치고 힘들더라도 Don't forgive up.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진짜 할 수 있어요.
너무 많이 어두워져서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Let's go.
아, 서희 너무 고생 많았다 진짜.
아, 나 수고 많았어.
그래, 오지 마.
난 너가 사랑스러워.
알겠어. 끝났다 우리. 저도 고생 많았다 진짜. <laughs> 와.
It's over. 진짜 끝났어요. 현재 시각
야, A7으로 찍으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진정.
끝났어요.
It's over.
마지막에
까똑. 까똑.
Seems I've been dreaming for too long. I can't find.